박근혜 대통령하고는 우리가 같은 학년에 나이도 같고 같이 쭉 살았기 때문에 그분이 뇌물죄로 구속된다면 저도 뇌물죄죠. 그분은 정말 뇌물 줘도 바, 뇌물도 알지도 못하고 받을 사람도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후보자는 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지금도 부인하시는지라는 저의 서면 질의에 다음과 같이 답변을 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후보자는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 탄핵 결정이 있기 훨씬 전부터 최근까지 검찰 기소부터 탄핵 결정까지 모두를 인정할 수 없다고 계속 주장해 왔습니다. 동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보다 더 깨끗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재판소가 우리 대통령 이름도 안 받았는데 무슨 근거로 파면하는지 저는 정말 알 수가 없고 이해가 안 갑니다. 이런 식으로 파면을 하면은 저 국회의원 전부 다 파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대통령을 파면하면 대한민국 헌법재판관 여덟 명도 벌써 파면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헌법재판관 팔 인을 탄핵해야 한다. 그 이후에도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을 비판하거나 인정하지 않는 언행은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경사노위 위원장 취임식 당시에 탄핵에 반대한다. 나보다 더 깨끗한 사람이다. 아, 그리고 올해 이월 사일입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린 내용입니다. 죄 없이 탄핵당하고 어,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불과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탄핵 반대 입장을 밝혔는데 갑자기 헌재 결정을 인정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결정은 결정대로 인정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잘못됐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다시 재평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럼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집회에서 빨간 윤석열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잡아넣었다고 집회에서 발언했습니다. 그 입장 지금도 변함이 없, 없는지 말씀 주십시오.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윤석열 대통령이 한 건 아닙니다.
그때 집회 발언이 빨간, 여기서만 빨간은 공산주의자를 지칭하는 겁니다. 빨간 윤석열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잡아넣었다고 집회에서 발언하셨습니다.
집회를 하다 보면 의원님 아시다시피 이야기가 좀 감정적이고 격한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감정적인 내용이고 전혀 그렇지는 않았다고 보면 됩니까?
그때는 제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을 많이 했고요. 그 뒤로 윤석열 대통령이 조국 당시 수석에 대해서도 문제가 있는 것을 찾아내야 된다.
자, 다음 질문 바로 드리겠습니다.
이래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아까 잠깐 답변을 하셨는데 어, 서면 답변 두 번째 내용입니다. 역사적으로 재평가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제가 이제 윤, 저, 박근혜 대통령하고는 우리가 같은 학년에 나이도 같고 같이 쭉 살았기 때문에 그분이 뇌물죄로 구속된다면 저도 뇌물죄죠. 그분은 정말 뇌물 줘도 바, 뇌물도 알지도 못하고 받을 사람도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서면 질의에 대한 답변 두 문장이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십 년간 수도 없이 태극기 광장에서 또 공적인 자리에서 에스엔에스 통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무효를 주장하고 대한민국 헌법과 헌정 질서를 부인해왔습니다. 그런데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니까 갑자기 입장을 바꿨습니다. 아, 그렇지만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그 신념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기 때문에 역사가 재평가할 것이라고 그렇게 답변을 남긴 것 같습니다. 지금 후보자가 얘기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의 주된 이유는 돈을 받고 안 받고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헌법재판소 결정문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비선조직의 국정농단과 대통령의 직권 남용, 정경유착과 같은 정치적 폐습을 청산 등의 이유로 헌법과 법률상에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중대한 범죄 행위 때문에 탄핵의 주된 이유가 됐습니다. 그거 아시죠?
뭐 그 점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지금 헌법재판소 결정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동의할 수 없습니까?
헌법재판소 결정문을 다 동의한다는, 동의 못한다는 게 아니고 그 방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그러면 헌법재판소에 나와 있던, 여기서 지적했던, 여기서 문제가 됐던 이 내용은 후보님이 봤을 때는 동의할 수 없다는 거죠. 헌법 질서를 후보님은 동의하지 않겠다는.
헌법 질서를, 박근혜 대통령이 헌법 질서를 뭘 어떻게 파괴했다고?
아니요, 여기에 헌법재판소에서 결정한 주된 탄핵의 주된 사유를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헌법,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선 조직의 국정농단과 대통령 직권 남용, 정경유착과 같은 정치적 폐습 청산을 위한 이 탄핵의 주된 사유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뭐 정경유착을 했다 이렇게 저는 보지 않습니다.
헌법 결정, 헌법 재판소 결정문에 나와 있는 문구인데도 그렇습니까?
재판소 결정문에 나와 있어도 그 부분이 만약 그렇다면은 사면 복권 과정이 그렇게 이루어질 수 없을 겁니다. 저는 그, 그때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재판소 결정이기 때문에 인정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 제가 동의하고 그 하나하나 의원님 말씀하신 문구 하나하나를 동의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 후보자님의 그 이 신념과 사고가 다시 한 번 더 확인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 헌법재판소의 결정의 주된 사유임에도 불구하고 어, 동의를 하지 않고 인정을 할 수 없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돈을 한 푼도 안 받았다. 그래서 죄가 없다. 이 부분은 탄핵 결정의 본질을 호도하는 내용입니다. 헌법재판관을 탄핵해야 한다면서 어, 현장에서 그렇게 선동했던 분이 저는 이 아, 화면이 내려갔군요. 서면 질의에 대한 그 답변 내용을 보고는 참 그간의 신념이 이 서면 답변을 보고는 어떻게 이렇게 하루아침에 바뀔 수가 있는지 참 의아했습니다. 실은 의아했습니다만 결국은 의아하지 않는 걸로 어, 결정을 내겠습니다. 혹시 지금이라도 후보직에서 사퇴할 용의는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네, 박해철 의원님, 예, 수고하셨습니다.